예, 921 balun. 예, 921 balun 달았고요. 예, element 8m high 8m. Ground wire. 예, 샤시. 차에다가 그라운드 시켰고요. 자, rig. 예, 18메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CQ 내고 있습니다. 자, 초상권 있는 사람 다 비키세요. 유튜브에 나옵니다. 저 모자이크 안 해줍니다. 다 비키세요. 안 찍힐래요. 다 비키세요. 모자이크 원하시는 모자이크 해주고, V 한 사람은 그래서 빵긋빵긋 하는 것도 그것도 달아줍니다. 이제 한 바퀴 돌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TW에서 나오셨습니다. 알지. 5, 5래요.
あなたのコールサインは韓国コールサイン。
HL2 Zulu Juliet Sierra.
난 HL1WOU.
HL1IWZ.
H랑 KKC. 예. 아우, 정크. H1WOU, DS1 HHP 좀 오랜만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나 같은 사람 DSN SPH라고.
햄샷.
예. Insulator, 애자. 도르래도 있습니다. 도르래. 와이어. 이야, 디리리리리. 오, 선발이. 필터. Load 안테나. 오, 열 센서. 오, 안테나 tuner. Auto tuner. 예. 어우, 오래된 무전기들. 야, 됐다 오래된 거 있네. 이게 30년 된 것도 있네. 우와. 쭉 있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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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예.
저건 다이와 1번.
예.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아, 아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duplexer들이 있습니다. Duplexer. 오, 많이 있습니다.
그걸 자꾸 돌리는 게 아니고 이게 BNC 타입이라 이렇게 해갖고 딱 세려갖고 당겨야 돼.
예, 안테나 selector. 오. 예. 오.
이거 계속 돌리고.
아. SS100. 오, 됐다 오래된 거네. 오, 출력 좀 센 걸 건데. 우와. 예. 야, 이건 자작키인가? 와우. 오, 키, 오.
예, 수신 양호합니다.
이거 어떻게 되는, 아, 옆으로? 오, 이야, 이거 누가 만들었나? 야, 키. 오, 오, 오. 예. 예, 스피커. 예, power supply 마이크. 예. Rotator. Indicator. Coaxial 케이블 tool. Bracket, 안테나, bracket. 안테나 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케이블, Power cord, power cord, ground cord, ground cord, cable tie, 핸드프리 마이크, 오, 각종 커넥터, 휴즈, 차량용 휴즈, sleeve, 뚜껑, 젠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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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더. 각종 젠더들이 쭉 있습니다. 젠더 쭉 있어요. 안테나.
간판. 아, 이거 UAW 국장님 거네. 예, 통신보안이라고 써 있습니다. QSL 카드 중계해줍니다. QSL 카드.
전반적으로 그래도 선방은 했다는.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한참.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됐어? GN입니다.
머리 있네. HL2TJN DS1TUY.
1kg짜리.
저는 HL1KKC입니다. 예, 서울본부장님 나오셨습니다. HL1OYE 이만영 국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추우신데 고생 많으시고요. 어묵 좀 드셨습니까?
아니, 먹으러 갈 겁니다.
아, 예, 같이 드시죠.
예, 가시죠, 가시죠.
그리고 항상 이렇게 우리 또 동호인들을 위해서 고생이 너무 많으십니다.
아, 별 말씀을.
예, 어묵을 좀,
자. 어우, 따끈따끈 어묵 많이 있습니다.
예, 어묵입니다. 아, 예, 맛있습니다. 자,
자, 하나 드십시오.
이거, 아, 예, 좋습니다.
예, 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먹겠습니다. 저 먹겠습니다.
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먹어봐야 맛을 알지.
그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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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따뜻합니다. 우리 의원님도 하나. 자, 의원님.
저는 아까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안 먹어도 돼요. 네, 국장님 드세요. 예, 예, 사모님, XY 국장님 드세요. <laughs> 57, 신호는 57, 57입니다. DS1 TI 국장님 오셨습니다. 안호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앞에 말씀 반갑습니다. 이제 마지막 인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시라고요. 예, 사진 촬영합니다. 사진 촬영. 서울본부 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더 하나요?
사진 촬영 끝. <laughs> 사진 촬영 후에 다시 또 정크 구경을 시작합니다. 예, 인천본부 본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Welcome to Korea.
Welcome to Korea.
부엉이도 찍어줘?
아, 그 부엉이 나오죠. 인천본부 사무국장님, 사무국장. 예. 이제 비켜요. 다 찍었어, 비켜요.
그래도 <laughs>
인천광역시 본부 HL0 IHQ headquarter 인천. 안녕하십니까. DS1 UFU.
키로 키로 마이크입니다. DS2KK.
예, 예, KKM입니다. DS2.
코리아 킬로메타.
6K2 KUK.
아, 6K2 KUK 국장님이십니다. DS1 QKF. 예, DS2 PZF 국장님. 포타 운영 나오셨습니다. 포타. 안테나 end feed. End feed 안테나 49대1. Transformer.
20m입니다.
반파장입니다. 반파장. 예, 포타. 포타 운영됩니다. FT8인가 봅니다. 끼리리리리리 하고 있습니다. Tool, all band. 어우, 대패도 있네. 대패도 있고. 예.
또 유튜브에다 올리려 그래?
예. 예, HL1KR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것도 유튜브에 올라가게 생겼네. 아,
예, 여기는 뭐 다 나옵니다. 이거는 우와, 코일 대따 크네. 와, 커요, 커. 예, microwave 부품. Air impact. Wow, 콘덴서. 와. 어우. 15kV. 예, 진공관, 그 금속관. 어우, 소켓. 아우.
7만 원 이하는 어려워요. 요거는 6만 5천 원까지
필터. Microwave 부품. 야, 오늘 날씨 좀 춥습니다. 콧물이 좀 찔찔 납니다. 아, 추워, 추워, 추워.
일로 와봐.
이 정도 분당 한 80타 돼요. 나오는 건.
근데 이것도 느린 거네. 엄청 빠른 게 있구만.
예. 그 사람은 안 하면 돼.
Good morning. RST 59. 잘 들어온다. 아, 이 손이 이제 곱아가지고 이게 오타가 자꾸 나요.
예, 손질이면 그렇죠.
6K2 HX.
이거 하나지. 6K2. 뭐 CW는 또 들어오나?
RST 57. 어우, 59이네.
강수청에도 그 무전기 한번 갖고 지금 수신기 고치고 다 해야 되는데 수신기 하는 부분을 또 송신부 또 한번 더 바꿔가지고 새로 고치면 되고.
5.
여기 CW로 이게 상당히 이렇게 있어갖고 상갑 홀드도 전기값 받잖아.
자, 오늘은 간판 닫습니다. 파워. 자, 예, 장비 다 철수했습니다. 리그, 고박스, 안테나. 철수합니다.